도통TV 생활문화 컨설팅.
이번 시간에는 우리의 전통혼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전통혼례하고 일반 예식장에서 예식하고 물론 다 결혼을 축하하는 건 맞습니다. 결혼은 당연히 축하를 받아야 돼요. 어? 남자와 여자가 각각 혼자 살아오다가 가정을 이루고 남녀의 결합으로 인해서 또 이세 생산도 되고 이러기 때문에 매우 축하할 일이 돼요. 하늘이 내리는 기회가 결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예식장 혼례하고 전통 혼례에서 꼭 다른 점이 있다라는 것을 어, 이 시간에 다뤄볼까 합니다. 전통 혼례에서는 결혼이 남녀의 육체와 육체가 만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냐면은 하늘의 맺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사신인 칠성명부의 명부사자인 닭, 암탉, 수탉을 놓고 하늘을 보고 영혼의 결혼식을 시키는 거예요. 결혼은 혼이 결합하는 겁니다. 육체의 결합 이전에 하늘에서 혼을 결합시켜서 조상님들을 재가를 받아갖고 합격을 시키기 위해서 양쪽에 대나무와 소나무를 놓고 거기에 오색실을 걸어서 인연을 맺어준다라고 하는 것이 혼례의 상차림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그냥 이십 분, 삼십 분 만에 피아노 연주박차 입장하고 주례사 한번 듣고 이래 나오는 그런 결혼식이 아니라 굉장히 영혼적인 것, 후세에 훌륭한 아기 나오는 방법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시켜서 만들어진 전통 혼례가 우리 전통혼례 문화입니다. 우리 문화는 기 문화예요. 기. 그래서 기가 충만해야지 사람이 건강하고 에너지도 세고 영급도 크고 어, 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결혼을 해서 아기를 놓게 되면은 엄마 아빠가 기운이 크고 강하고 충실해야 훌륭한 아기가 나와요. 엄마 아빠가 기운이 약하면은 엄마 아빠는 아기를 생산하는 기계거든요. 기계가 부실하면 불량품이 나오는 원리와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먹고 살고 의식주에 급급한 기본 생계를 살아가기에 급급한 삶을 살아오는 그런 삶을 살아왔어요. 지구촌 인류들이. 요즘이야 좀 풍족하게 살지만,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자꾸 아기를 생산하게 되면은 점점 약한 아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전통 혼례에서는 훌륭한 아기 놓는 방법을 혼례식에 접목을 시켰어요. 그것이 전통 혼례예요. 자, 요 앞 동영상에서 남자 한복과 치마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그와 같은 원리예요. 자, 남자는 양기가 세야 되고 여자는 음기가 세야 됩니다. 즉 빈곤하게 그냥 그냥 뭐 이제 콩밥 메고 이러다가 막 시집 장가 가고 이래갖고 아기를 놓으면 엉망이 되거든요. 그래서 결혼할 때만큼이라도 기를 축기를 하도록 만들어 놓은 게 혼례 방법이에요. 남자가 결혼을 해갖고 신부집으로 가게 되면은 남자는 말을 타고 가고 여자는 가마를 타고 갑니다. 남자는 양기가 충만해야 되고 여자는 음기가 충만해야 돼요. 남자가 양기가 충만하면 양기는 팔, 소, 노궁으로 손으로 들어가서 가슴으로 내려가고요. 여자는 아래로 들어와서 발 아래에서 음기가 올라와 갖고 단전에서 모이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수련을 안 한 상태에서 키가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아기를 놓으면 안 되니까는 남자는 말을 타고 가면은 어쩌다 촌놈이 말을 타버리면은 말 안장이 제대로 없기 때문에 제대로 이걸 말 타는 기마 능력이 없어요. 그럼 두 다리로 버티고 갑니다. 그럼 하루 종일 가다 보면 다리에 힘이 팍 들어가요. 신기혈정이라 그래갖고 마음 쓰는 대로 기운이 모이거든요. 그럼 왼종일 다리에 기운이 가 있습니다. 왼종일 다리에 기운이 가 있는 거를 이래 되면은 양기가 전부 다 다리 쪽으로 가 있지 않습니까? 이래갖고 합방을 하게 되면은 부실한 아기가 나와요. 그래서 신랑 달기를 하는 겁니다. 신랑 달기란 사람을 거꾸로 달아놓고 신랑을 발을 묶어서 이 명태나 말 그대로 빨래 방망이나 장작으로 패는 거예요. 그래갖고 기운을 밑으로 다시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들고 이렇게 발에 있는 기운을 양기 쪽으로 올리는 거죠. 그렇게 기운을 양, 양기를 잔뜩 모아갖고 합방을 시키고, 여자는 어떠냐면은 가마를 타고 가면은 소변을 못 보게 만들어요. 그러면은 음기가 이 자궁 쪽으로 꽉 차야 되거든요. 소변을 못 보게 되면은 어떻게 하냐면 소변을 참느라고 항문조기가 돼요. 그러면 신방광 쪽으로 에너지가 꽉 모이게 돼요, 음기가. 그래 하루 종일 그렇게 기운을 모으고 남편도 기운을 모으고 그날 배란일을 여자가 태기를 해서, 태기를 하는 이유가 배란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자 쪽에서. 그래가지고 합방을 해야지 그날 갖는 아기가 훌륭한 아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조상님들은 봤을 때 결혼식이 예나 축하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시했던 건 뭐냐면은 신랑 신부가 기운을 강하게 해서 좀 더 우리 민족 후세들이 훌륭한 아기가 나오도록 혼례법에다가 알게 모르게 접목을 시켜놓은 거예요. 이런 거 보면 참 굉장히 지혜로운 조상님들이에요. 우리 조상님들이. 선조들이, 성현들이 이런 걸 다 알아가지고 하면서 그거를 문화적으로 해놨는데, 요즘은 자꾸 겉모양만 보다 보니까 신랑 달기라는 것이 어디 신랑 괴롭히고 길들이는 건 줄 알고 착각을 합니다. 그게 아니고 실제적으로는 훌륭한 아기를 놓기 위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여자가 연지곤지를 발라요. 이게 뭐냐면 얼에, 얼굴이 얼이, 얼이거든요. 이 얼굴에 얼에 주사를 바르게 되면은 잡기가 안 들어가. 그래서 얼을 맑게 해주기 위해서 그래요. 여기에 쪽돌이를 써요. 쪽돌이가 뭐냐면 하늘의 별, 별이에요. 별의 에너지를 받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남자도 결혼하는 날만큼은 평민이라도 관례복, 관복을 입혀요. 벼슬아치를 주는 거예요. 신랑 신부가 그날은 최고의 주인공이라서 가장 높은 사람이에요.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외형적 문화보다는 굉장히 지혜로운 면이 내재되어 있다. 이런 거 봤을 때 아마 이거 참 깊이 연구해서 전 세계적으로 어, 이런 우리 문화는 바르게 전달됐으면은 어떻겠나 하는 마음에서 이 유튜브를 찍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좀 주세요.